세 자릿수의 덧셈에 관련한 핵심의 개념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을 보면 받아 올림이 한 번 있는 세 자릿수의 덧셈이다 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습니다. 받아 올림이다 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덧셈을 할 때 같은 자리끼리 계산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때 더해서 그 합이 10이거나 10보다 크다면 그 10만큼을 바로 윗자리로 받아 올림하여 나타내 주시오. 바로 윗자리로 이렇게 받아 올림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해 줄 수 있었던 건데요. 그러면 여기서 세 자릿수의 덧셈이다 라고 했으니 예를 들어 387 더하기 251을 살펴볼게요. 자리를 맞춰 적었고요. 1의 자리끼리 계산을 하여 8, 그리고 10의 자리끼리 계산을 했는데 8과 5를 더하면 13입니다. 바로 윗자리로 받아올림해서 나타내 준 거예요. 그런데 이때 8과 5라고 하는 것은요, 모두 10의 자리 숫자였습니다. 따라서 8과 5를 더했을 때 13이 됩니다 라고 한다라는 건 결국 100모형 하나와 10모형 3개만큼으로 표현이 되는 것과 같아요. 따라서 받아올림하여 100의 자리에 1이라고 쓴 값은 실제로는 100을 나타내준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 받아올림한 1과 100의 자리를 계산하여서 6이라고 쓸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이 계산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1의 자리는 7과 1을 더해서 8, 8을 1의 자리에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10의 자리는 8과 5를 더해 13, 이때 3은 10의 자리에 쓰고 10은 100의 자리로 받아 올림을 합니다. 100의 자리는 받아 올림한 것과 원래 주어져 있었던 것들을 모두 더하여 6을 100의 자리에 써서 나타내 주세요. 따라서 답은 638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